하나님, 오늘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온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옵소서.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의 소용돌이 속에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들입니다. 주님, 늘 죄와 허물 가운데 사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구원의 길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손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구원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주님의 크신 팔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덮어주옵소서. 우리의 자아를 부추겨 주님에게서 우리를 멀어지게 만드는 죄와 허물을 완전히 버리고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함으로 우리의 인도자 되시는 성령님과 하나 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나태한 마음과 절망과 권력에 대한 욕망, 그리고 헛된 말에서 우리를 멀리 떠나게 해주시고 우리들에게 정결과 겸손과 인내 그리고 사랑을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자신의 허물을 알게 하시고 형제자매를 판단치 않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매일 있는 곳에서 찬양과 기도의 제단을 쌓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했던 믿음의 선진들을 본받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에 속한 영혼들이 이 시대 가운데 부르짖어 기도하며 고난의 길을 믿음의 길로 걸어가게 도우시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중보하게 하소서. 자녀들과 믿음의 형제자매들, 교회와 나라의 형통을 구하는 능력의 기도자들로 삼아주셔서 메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주님을 찾는 이들의 든든한 중보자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건강, 사업, 학업, 진로를 위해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때에 주님 능력의 팔로 함께 해주시사 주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주님 주신 달란트를 사용하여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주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목사님을 통하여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내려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주님의 길을 깨달아 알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